안녕하세요. Play with Toy입니다. 세계 1위에서 5위까지 top5 캐릭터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여러분도 잘 알듯이 프리데라호야가 세계 넘버원 top 1위죠. 드레인 파브니를 쓰고 있는데요. 여러분도 잘 알듯이 드레인 파브니를 쓰고 있는 프리데라 호야입니다. 그리고 조슈아 붕이고요. 이게 세계 3위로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조슈아 붕이 쓰고 있는 베이는 블래스트 지니어스, 바로 블래스트 지니어스를 쓰고 있죠. 아직 우리나라에 출시되지 않았지만 다음 달쯤에 출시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또 한 사람, 이 카이저도 세계 넘버 top5에 들어가 있는 캐릭터입니다. 등수는 몇인지는 정확히 모르겠고요. 1위부터 5위까지 안에 있는 top5에 카이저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손 루웨이, 브라질 리오스 팀의 손 루웨이인데요. 아마 중국명을 가지고 있는 중국 캐릭터 같습니다. 이 캐릭터 손 루웨이가 top5의 네 번째 선수고요. 이 선수도 순위가 1위인지 2위인지는 정확히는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네 선수가 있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네, 저도 아직 알지 못합니다. 아직 알지 못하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top5의 다섯 번째 선수는 어떤 선수일지 한번 댓글에 한번 적어주세요. 제가 생각할 때는 루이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있고, 아니면 새로운 캐릭터가 2위일 수도 있고, 여러분들은 top5의 어떤 마지막 다섯 번째 자리가 어떤 선수일지 댓글란에 한번 적어주시고요. 빨리빨리 세계 top5가 공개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재밌는 이야기로 만나뵐게요. 안녕.